안녕하십니까, 비트닥터입니다. 오늘은 비트토렌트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준비를 했고요. 저의 채널은 기본적 분석보다 기술적 분석으로 접근하는 채널이고요. 그 이유는 차트가 가장 선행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 참고해서 영상 시청을 해주시고요. 매매를 할 땐 항상 몰빵 매매 금지, 분산 투자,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칼같이 지켜주셔야 되고요. 항상 계획이 있는 그 매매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걸 꼭 기억을 해주세요. 비트토렌트라고 하면 공유 플랫폼인 토렌트를 떠올리게 돼요. 그 토렌트 맞습니다. 쟁글에 나와 있는 세부 설명에도 비트토렌트의 확장성을 이용을 해서 다운로드의 속도를 조절을 해서 뭐 사용할 수 있는 그 사용을 하는 유일한 지불 수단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론 코인은 실물 경제와 엮을 수 있는 코인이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코인이 만들어진 자체가 실물 자산이 아닌 가상 자산을 통한 화폐 개혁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실물 자산과 엮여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전망을 좋게 보고 있진 않아요. 하지만 이건 기본적 분석이죠. 기술적 분석인 차트로 접근을 한다면 우리가 비트토렌트를 어느 가격대에 접근을 할 수 있는지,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은 그나마 어디에서 추가 매수를 하면서 평단을 낮춘 다음 기다릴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분석을 해볼게요. 현재 보고 계시는 월봉으로 봤을 때 현재 차트를 기준으로 이십사 원 하던 가격이 천팔백 원까지 올라가는 미친 급등을 보여줬어요. 편하게 방송하기 위해 영 점 영영영 몇 원 이렇게보다는 나와 있는 수치 그대로 이야기를 해드린 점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정말 기초적인 부분 중에 하나가 이런 급등이 나온 다음에는 이 코인들을 따로 보는 게 아닙니다. 이건 아주 상식적인 부분이긴 하지만 이 상식적인 부분을 모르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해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분명히 약 천 원 부근, 평단가가 아무리 낮아봤자 육백 원 부근에 물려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비트토렌트의 미래 가치보다도 급등하는 모습에 내가 이 코인을 지금이라도 사지 않으면 이 가격에는 절대 살 수 없다는 그 불나방 마인드로 접근을 했기 때문에 이런 가격대에 물리는 분들도 있을 거고, 선동을 하는 분들로 인해서 이 코인은 지금 이 가격대에 사도 결국엔 상승을 할 수 있으니 가격을 상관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매수를 해야 된다는 그 선동을 듣고 매수한 분들도 있을 겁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게 그분들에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냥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실패하는 매매에 대해선 내가 반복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경험치를 얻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답이 안 나와요. 높은 가격대에 물려있는 분은 천육백 원 자리 정도 될 거예요. 그 자리에서 지금까지 하락률을 본다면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입니다. 제가 분명히 이십일 년 일월 부근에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 두 번째 터치할 때 이 자리에서는 위험하니까 매매를 줄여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고, 차라리 비트코인이 구천오백만 원 이상이 넘어간다면 차라리 그때 매매를 시작하는 게 낫지 그 자리에서는 조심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 그 부근 자리에서 도지코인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았어요. 도지코인도 굉장히 핫했던 코인 중에 하나죠. 하지만 그때에도 저는 절대 도지코인을 건드리지 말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그 말에 대해서 그렇게 신중하게 듣지 않은 분들 물린 다음 지금 이 엄청난 하락을 경험하고 계실 겁니다. 아까도 이야기 드렸다시피 강한 상승이 나오면 어느 정도 하락하는 모습을 체크를 하고 이 코인의 미래 가치에 대해서 이 코인은 안전한지 아니면 앞에 나왔던 이 상승이 거품인지 이걸 판단할 수 있거든요. 흔히 엘리어트 파동 좋아하는 분들 있잖아요. 상승 일 파, 상승 이 파, 상승 삼 파 이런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도 이제는 코린이 분들이 너무 맹신하면서 믿으시면 안 돼요. 오직 차트의 흐름만 보면서 우리가 이 가격대가 메리트가 있는지 이 가격대가 메리트가 없는지 이것만 판단하시면 됩니다. 먼저 제가 체크해 놓은 가격대는 따로 분석을 해서 중요한 지지 저항, 한마디로 매물대가 있는 자리들을 체크한 가격대니까 매매를 하실 때 참고를 해 주시고요. 월봉상으로 강한 슈팅 이후 하락한 다음 박스권 하나 만들어주고 이 박스를 하방 이탈을 하고 있습니다. 굳이 엘리어트로 따지자면 하락 일 파, 하락 이 파, 변형 파동의 연장이 이뤄진 상태고, 반등이 나온 다음 한 번 더 하락의 파동인 세 번째 하락 파동도 남아 있다는 걸 꼭 명심을 해 주셔야 되고요. 만약 지금 자리에서 반등이 잘 나온다면 이 자리는 역헤드앤숄더로 상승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릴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 역헤드앤숄더가 나올 가능성은 굉장히 적어 보입니다. 지금 당장의 다음 달도 어떤 모습을 나올지 정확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당연히 확률에 대한 이야기는 할 수가 있겠죠. 지금 이 정도의 차트를 보고 바로 다음 달을 예상하기도 어렵잖아요. 그런데 몇 달 뒤 구월 달에 상승장이 온다, 시월 달에 상승장이 올 거다, 이런 내용들은 귀담아 듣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단 월봉상으로도 지금 자리는 그렇게 메리트가 있다고 보여지기는 어렵고요. 주봉으로 현재 모습을 분석을 해보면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유지가 되고 있는 하방 삼각수렴에 대한 하방 이탈을 보여주고 그 다음 횡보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이 자리에서 이 상단까지 올라오기에는 엄청난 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 엄청난 힘이 들어오면서 상승할 확률과 지금 자리에서 한 번 더 무너진 다음 가격이 급락을 하고 나서 그 다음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첫 번째 이야기를 드렸던 그 가능성보단 두 번째 가능성이 비트토렌트가 더 상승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흐름이라는 걸 기억을 해 주신다면 지금 자리에선 절대 물을 타지 않으실 겁니다. 현재 이 고가 자리에 물려있는 분들 이 자리에서 물을 타봤자 결국에는 사백에서 오백 원대밖에 안 되거든요. 지금 여기에서 이 자리를 올라오는 걸 기다리느니 차라리 한 번 더 흘러줬을 때 그때 물을 타주고 평단가가 사백 원, 오백 원대가 아닌 삼백 원 밑에까지 만들어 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야 탈출을 할 가능성이 열린다는 거예요. 아니 지금 여기에서 물 타서 여기까지 올라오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미 이 정도까지 올라온다는 건 이 상단 부근에 물려있는 분들 편안하게 물 타지 않아도 평단가 이상으로 올라옵니다. 차라리 비트토렌트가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하단 부근에 물을 타지 못해서 아쉬운 분들은 물 탈 금액을 이 자리에서 다른 코인의 안전한 모습에 더 상승의 확률이 더 높은 그 코인에 대한 투자를 하는 게 훨씬 현명하다는 거죠. 일봉상으로 볼 때도 지금 자리는 그렇게 메리트가 있지 않습니다. 비트토렌트는 가격이 너무 적다 보니까 한 틱에 약 구 퍼센트의 등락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식의 점박이로 움직이는 코인들 접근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코인은 우리가 아래 자리에서 기다리다가 그 가격대가 체결이 안 되고 가격대가 올라갈 때 우리는 추격으로 매수를 하게 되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미 마이너스 팔 퍼센트를 깔고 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가 몇 틱 위에 올라왔을 때 추격으로 매수가 들어간 다음 조금만 눌리더라도 이 코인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이 돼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코인에 대해서는 지금 가격이 매우 저렴하니 내가 여기에서 많은 개수를 확보를 하고 이 코인이 급등을 했을 때 난 부자가 될 수 있을 거야. 이런 망상은 떨쳐내시는 게 좋습니다. 가격이 저렴한 코인들의 특징은 당연히 가격이 올라갔을 때에 대해서 희망을 가질 수는 있어요. 그런데 굉장히 재미있는 게 뭐냐면 현재 비트토렌트의 가격은 백이십의 수치밖에 되지가 않잖아요. 시총이 얼마일 것 같나요? 시총이 일조입니다. 일조. 코인 시장에서 시총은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돼요. 당연히 주식에서는 시총이 굉장히 중요한 작용을 하지만 코인에서 큰 시총은 당연히 안정성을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코인의 시총은 언제든 녹아내릴 수 있기 때문에 시총에 대해서 이 가격이 저렴하니까 이런 포인트로 접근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걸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되고요. 백이십 원의 매수가 들어간 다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약 칠십 원 자리까지 내려와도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고요. 정말 최악의 상황까지 가게 된다면 오십 원 자리까지 갈 수도 있는 코인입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다시 올라오는 길이 굉장히 험난해지겠죠. 백이십 원에 들어가도 저 주요 자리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여기서도 벌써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예요. 하지만 고점보다는 지금 자리가 메리트는 있겠죠. 하지만 신규 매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고 물려있는 분들은 백이십 원에서 물을 탄 게 현명할지 아니면 팔십 원 밑에 자리에서 물을 타는 게 현명할지 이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솔직한 마음으로 물려있는 코인을 너무 탈출하는 거에 목매지 마세요. 그냥 코인의 가격대가 전체적으로 하락을 했을 때 하락한 그 차트의 모습을 보고 상승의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코인에 대한 신규 접근이 오히려 정신건강, 멘탈, 그리고 매매 습관에도 그게 훨씬 좋거든요. 이 부분은 꼭 기억을 해 주시면 앞으로 동일한 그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생각보다 십칠 년, 십팔 년 때 코인을 했던 분들 중에 지금까지 코인을 계속 매매했던 분들, 이분들 중에 일억천금을 얻어간 사람들이 백 명 중에 몇 명이나 될 것 같으세요? 솔직히 오 퍼센트 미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오 퍼센트 미만 중에서도 대부분은 이미 코인 시장을 다 떠나고 불장이 오고 난 다음 그 다음에 들어와서 약간의 수익을 가져가고 또 물렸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그 나머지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 이미 안 좋은 습관을 가지고 쭉 버텨오다가 또 그 안 좋은 습관에 또 물려있는 분들이에요. 습관이라는 게 굉장히 무섭거든요. 기술적인 부분을 배우려고 하기 전에 먼저 기본적인 걸 닦아내고 그 다음에 기술을 배워도 전혀 늦지가 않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이거 한두 달, 뭐 두세 달, 뭐 이렇게 매매하고 끝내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당연히 마진을 하는 분들에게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마진의 경우에는 한 방에 일억천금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그거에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금방 모든 재산을 잃어버릴 확률도 굉장히 높다는 거거든요. 차트 매매, 코인을 하든 주식을 하든 가장 중요한 건 나의 자산을 가능한 마이너스로 치지 않고 결과적으로 우상향을 할 수 있는 매매 방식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지금 시장에서라도 꼭 깨달으셨으면 좋겠어요. 비트토렌트는 지금 뭐 단기적으로 대응은 하기 어려우니까 단기 대응에 대해선 조금 넘어갈게요. 다시 주봉으로 돌아와서 정리를 해보면 비트토렌트의 이 상승은 세력들이 개미들을 계속 꼬셔낸 다음 이 자리에서 개미들을 대부분 털어낸 걸로 보여지고요. 이미 세력들은 비트토렌트를 한번 해먹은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 가격대에서는 비트토렌트가 조정을 받고 있다는 판단하기보다는 충분히 가격이 올라가고 원래 가격대로 돌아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말은 아직 이 정도 가격대에도 저평가로 보기에는 어렵다는 거죠. 솔직히 비트토렌트가 떡상을 하려면 이 고점을 넘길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확신은 좀 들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새로운 세력이 들어오고 그 세력이 바닥을 잘 잡아준다면 비트토렌트는 나중에 비트코인이 한참 바닥을 찍고 나서 그 저점 대비해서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는 저력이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그걸 판단하기보다 조금 더 시간이 지난 다음 차트가 조금 더 완성이 되었을 때 그때 확인을 한 다음 결정을 지어도 늦지 않다는 걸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칠십 원 아래 자리에서 아가리 쩍!